안녕하세요 파이오니아 DSP용 어플인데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 차 모양 그림이 있고 화살표가 그냥 스피커로 출력되는 모드 잖아요 이건 말 그대로 차저 헤드 유닛에서 바로 출력하는 모드인데 이럴 때 음질은 어떠냐면은 뭐 폰으로도 어떨지 하여튼 비교해 보세요 자, 이제 여기 재생 중에 제가 그이 DSP가 관여하는 모드로 바꿔 볼 거예요. 같은 음악 재생 중에 이건 원래 모드. 요거는 이제 요거는 DSP가 개입한 모드입니다 이거는 그냥 카스테로 모드고요 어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<laughs>